택배 왔습니다. 안녕, 드디어 기다리던 고교학점제 소포가 도착했어. 같이 박스 열어볼까? 이 엄청난 황금 티켓들 보여? 첫 번째 티켓은 바로 과목 선택권이야. 이걸로 말하자면 내가 원하는 과목만 선택할 수 있는 프리 패스 티켓. 그동안 내 진로와 적성에 맞지 않았던 과목은 지워버리고 내 꿈을 이루는데 필요한 과목만 쏙쏙 픽할 수 있다고. 꼭 배우고 싶은데 우리 학교엔 없고 옆 학교에만 있는 과목이라면 공동교육 과정으로 옆 학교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들을 수 있어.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거기까지 언제 가냐고? 실시간 온라인 수업으로도 들을 수 있다는 사실! 이제 과목 개설이 안 돼서 수강 못했다는 사람들 없겠지? 짜잔! 내가 만든 나만의 시간표! 두 번째는 수업 개설 요청권이야. 내가 듣고 싶은 수업이 있으면 학교에 그 수업을 열어달라고 요청할 수 있어. 요즘 티비에 나오는 여행 예능 프로그램 보니까 나도 여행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어졌어. 여행지와 관련된 역사 이야기도 공부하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니? 세 번째 티켓 소개할게. 진로 탐색권이야. 어떤 수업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고 진로에 대해 아직 확신이 들지 않는 친구들은 이 티켓을 사용하면 원하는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거야. 진로와 과목에 대한 설명을 선생님께 들을 수 있고 앞으로 어떤 과목을 이수해야 할지도 지도받을 수 있어. 선택이 어려울 땐 언제든지 우리 학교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. 선생님, 우리 예삼이 학교에서 진로 탐색으로 원하는 진로 찾았대요. 이제 입시 코디 필요 없어요. 네 번째 티켓은 성취평가권이야. 아무리 내가 듣고 싶은 수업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해도 우리 학교 전교 일 등이 듣는 수업은 왠지 피하고 싶잖아. 그동안 내 옆자리의 친구보다 잘해야 된다는 생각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었지? 하지만 이제 친구보다 잘하는 건 중요하지 않게 됐어. 모든 평가는 나한테 맞춰질 거야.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, 정말 성장했는지가 더 중요한 거지. 다른 친구와의 비교가 아닌 내 개인의 성취 수준으로 평가받게 되는 성취평가. 진짜 판타스틱하지 않니? 이젠 내 진로와 적성, 그리고 배움에만 집중하자 우리. 마지막은 교실 이동권이야. 이 티켓은 내가 듣는 수업에 맞게 교실로 뿅 이동할 수 있는 티켓이지. 똑같은 교실에서 수업을 듣는 시대는 안녕. 이제는 대학생 언니 오빠들처럼 과목별, 수업 방식별로 다른 교실에서 수업을 받을 수 있어. 과목마다 적합한 강의실에서 수업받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이거 완전 일석이조잖아. 이것 말고도 수업 혁신권, 환경 개선권 등 많은 티켓들이 있다고.
이 티켓 상자는 아마 곧 너희들에게 도착할 거야. 기대해! 어때? 오늘 언박싱은 고교학점제 골든 티켓들로 해봤어. 다음은 어떤 정책일까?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줘. 또 좋은 교육 정책으로 함께 돌아올게. 안녕!